할렐루야. 아멘. 오늘은 골로새서 이 장 육 절로 칠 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흘러넘치는 감사가 되게 하라는 말씀의 은혜를 함께 나누겠습니다. 어제 제가 감사한 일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아, 이 런던 지역 커뮤니티 가운데 공구하는 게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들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그런데 그 공구하는 거에 뭐가 나왔냐면 땅콩이 나왔어요. 생땅콩이. 근데 뭐 이렇게 삼 파운드가 얼마에 십 불에 판다고 나와서 뭐 이렇게 하나 샀습니다. 근데 땅콩을 받아서 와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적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 우리 십 불에 사기는 너무나 좀 <laughs> 아까운 것 같은데 좀 그렇다라는 그런 좀 아쉬운 마음이 좀 생겼습니다. 그런데 뭐 생땅콩이니까 그래서 볶아 먹든지 아니면 뭐 쪄 먹든지 뭐 이렇게 결정을 해서 뭐 이렇게 좀 해야 되지 않습니까? 근데 저희는 이제 쪄서 먹기로 결정을 하고 쪘어요. 다 찐 다음에 조금 이제 가져서 땅콩을 하나를 까서 먹었는데, 아, 의외로 고소하더라고요. 근데 땅콩이, 이 조그만 땅콩도 알이 얼마나 꽉 찼는지 아주 그냥 그런 땅콩은 제가 태어나서 처음 본 것 같아요. 작은 거든 큰 거든 알들이 뭐 두 개, 세 개, 네 개씩 이렇게 꽉꽉 차 있는데, 아, 그리고 맛도 좋으니까 얼마나 감사한지. 아, 그래서 처음에 그 땅콩을 봤을 때 좀 섭섭했던 마음이 아주 온데간데 없이 싹 사라지고 참 감사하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 땅콩 하나에도 감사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이 참 귀한 것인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난 한 주간 동안에 좀 감사하면서 사는 그런 시간들을 보내셨는지요? 어떤 분들은 또 불편한 그런 몸으로 인해서 또 그런 여러 가지 것들로 인해서 힘든 그런 시간을 보낸 분들도 계실 것이고, 여러 가지 상황과 여건 가운데 다른 조건 가운데 우리가 살아왔지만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러 나왔으니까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것, 우리가 작은 것 하나라도 또 감사할 수 있는 것을 찾아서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또 감사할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우리 심령 속에 이런 감사가 차고 넘친다면 하나님께서도 기뻐할 것 아니겠습니까? 불평, 불만을 가득 품고 예배드리는 것, 하나님께서 원하는 모습이 아닐 것입니다. 어떠한 모습이든지 어떠한 것이든지 우리가 감사할 수 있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기를 원하고, 오늘 우리에게 주신 그런 말씀 가운데도 그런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감사가 흘러넘치게 하라는 거예요. 감사를 가득 풍성하게 차고 넘치는 것이 되도록 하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 감사의 계절, 또 풍성한 그런 수확의 계절을 맞이하면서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 여기에 말씀을 보면 어, 예수 그리스도를 너희가 주로 받았으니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받았다라고 하는 말씀은 여러분 어떠한 것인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을 영접을 하고 또 구원받았을 때 그 처음 그 확신과 그 믿음과 그 기쁨을 가지고 너희가 끊임없이 신앙생활을 하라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고백을 언제 드렸었는지요? 어떤 그런 특별한 계기가 있습니까? 내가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내가 예수님을 온전히 믿습니다. 예수님이 나의 구주입니다라고 하는, 물론 특별한 날을 지정을 해서 그 시간, 그 날과 그 시간이 지정되는 사람도 있지만 또 그렇지 않은 분들도 있죠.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어, 알게 모르게 내 마음속에 흘러넘치는 그런 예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사랑과 그 손길이 나를 풍성하게 적시는 그런 때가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느 날인가 불현듯하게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에 우리가 감사하게 된다는 것이죠. 저는 제 모습을 기억을 해보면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나는 언제 그랬는가라고 하는 것을 생각해보면 저도 뭐 모태신앙이니까 어떤 특별한 어떤 그런 것 없이 그냥 교회 생활하고 신앙생활하는 것이 자연스러웠어요. 어려서부터. 그런데 제가 특별히 언제였냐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저희 담임 선생님이었던 김경자 선생님과 구원 상담을 하게 됐습니다. 그때를 저는 잊을 수가 없어요. 물론 어, 그 전부터 교회는 다녔고 신앙생활을 했고 엄마 아버지 따라서 뭐 형들 누나들 따라서 뭐 다 신앙생활을 했죠. 근데 특별히 그날은 선생님께서 특별히 어, 어린, 아, 어린 이 예배가 다 마쳤는데 저한테 특별히 질문을 하시는 거예요. 경호야, 너 구원 받았니? 사실 그때는 구원이라고 하는 얘기는 많이 들었지만 구원 받았니라고 하는 질문을 처음 들어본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구원 받았나 잘 모르겠는데요. 만약에 너 지금 죽는다면 천국 갈 수 있니? 아마 그런 의미로 저한테 질문했던 것 같아요. 그 선생님이, 여자 선생님이셨는데. 글쎄요, 갈, 아마 갈 수 있겠죠. 아마 이렇게 대답하지 않았는가 싶어요. 그래서 그런 얘기를 주고받으면서 선생님께서 성경 말씀에 대해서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또 요한복음 삼 장 십이 절, 또 로마서 십 장 있는 그런 말씀 구 절 십 절, 또 로마서 또 육 장 이십삼 절, 삼 장 이십사 절 이런 말씀, 죄에 대해서 또 구원 얻는 방법에 대해서 영접하는 그런 것에 대해서 내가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을 얻는다라고 하는 것, 이러한 말씀과 이런 것들을 쭉 설명을 해주면서 저와 함께 예배, 저 대화를 나누고 상담을 하는데 얼마나 기쁘고 감사한지 몰라요.
그러면서 그 상담을 마치고서 영접, 주님을 영접하는 그런 영접 기도를 하고 나서 이제 경호야, 주님이 너의 기도를 들으셨고 주님이 너와 늘 함께 하시니까 내 마음속에 내 심령 속에 주님이 함께 하시니까 이것을 꼭 붙들고 네가 평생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말씀을 해주시면서 구원 상담에 대한 것을 끝내신 것을 제가 기억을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까지 오면서 구원받은 것에 대해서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한다는 사실에 대해서 흔들린 적이 없었어요. 그러면서 그 이야기를 받고 그, 그 상담을 받고 나오는데 얼마나 기쁜지 몰랐어요. 그 제 지금 생각해 보면 참 기쁘고 확신에 들었던 그러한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바로 그것 아닙니까? 예수님을 주로 믿었으니 믿음의 뿌리를 든든히 세워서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 주님과 함께 감사하라는 거예요. 그 주님과 함께 신앙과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데 감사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주님을 온전히 믿으면서 믿음의 든든한 뿌리를 세우고 나갈 때에 우리의 모든 삶과 생활 가운데서 어떤 역경과 고난이 있다 할지라도 우리는 흔들리지 아니하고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 아닙니까? 여러분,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이 뭔가요? 신앙생활이라고 하는 것은 바로 예수님을 본받는 그런 삶이 아닐까요? 예수님이 어떻게 살았는지, 예수님이 살아온 그런 삶을 우리가 본받는 것이죠. 예수님은 우리의 살아가는 그런 모든 삶과 똑같이 그런 삶을 살아셨던 것이고 또 우리보다 너무나 더 잘 아시는 분이죠. 이 세상에 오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일을 하시면서 어떤 고난과 역경이 있다 할지라도 원망하거나 짜증내거나 불평한 적이 없다는 것이에요. 항상 감사하고 항상 웃으면서 살아왔던, 그리고 많은 어렵고 힘든 그런 사람들을 늘 손잡아 주시면서 사랑을 베풀면서 살아왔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뭐 돈이 많고 경제적으로 부하지도 않았잖아요. 마태복음의 말씀을 보면 그런 것 있지 않습니까? 여우도 굴이 있고 공중의 새도 어, 집이 있고 거처가 있는데 나는 머리 둘 곳이 없다는 것이에요. 집이 없어도 거할 곳이 없어도 내가 먹을 것이 변변히 없어도 내가 입을 것이 변변하지 않아도 주님께서는 그런 것에 대해서 전혀 걱정한 적이 없다는 것이에요. 요한복음 육 장에도 말씀 보면 우리가 잘 아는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이 있습니다. 구름대와 같이 사람들이 엄청 몰려들었죠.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다 보니까 점심때가 지나고 저녁때가 되면서 해가 뉘어뉘어 집니다. 제자들이 예수님을 향해서 뭐 성경에는 그렇게 적혔는지 어떤지 모르지만은 제자들의 마음을 생각을 해보면 한편으로는 걱정도 되지 않았을까 생각이 돼요. 아니, 이렇게 많은 사람들 예수님이 왜 이렇게 말씀을 오래 하고 길게 하실까?
먹여야 되는데, 집에 다 돌아가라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가 먹일 수 있는 것도 아닌데, 가지고 있는 것도 없고 빈들이고 여기는. 뭐 그때 당시에는 또 뭐 지금처럼 뭐 음식들을 대량으로 뭐 빵이나 이런 것들을 대량으로 만들 수 있는 그런 시설도 뭐 잘 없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사람이 좀 많습니까? 오천 명이라고 그러잖아요. 근데 거기 여자들도 치고 어린아이들도 치면 뭐 더 많지 않습니까? 어, 수만 명은 됐겠죠. 얼핏 계산을 해도 빌립이 계산을 해보니까 뭐라고 성경에 기록되어 있냐면 이백 데나리온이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한 데, 데나리온이 여러분 얼마입니까? 한 사람의 하루 품삯 아닙니까? 근데 없는 것이에요. 이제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됩니까? 그 환경과 시간과 뭐 어떤 그런 경제적인 것과 이러한 것에 대해서 타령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잘 하는 것 아닙니까? 아, 우리가 시간이 없어. 아, 나 지금 여건이 안 돼. 환경이 안 돼. 에이, 나 주머니가 너무 비었어. 내 돈이 없어. 제자들이 지금 그 얘기를 예수님에게 하고 있는 것이에요. 안드레를 통해서 오병이어 작은 그러한 어린아이가 자기가 먹으려고 했던 그런 보리떡 다섯 개, 물고기 조그만 거 두 마리, 그것을 안드레가 예수님 앞에 다 가지고 오는 것이죠. 뭐 전혀 보잘것없는 것 아닙니까? 그 사람 수와 비교해서 그 뭐 전혀 비, 뭐 어떻게 해볼 수 있는 그런 음식이 아니잖아요. 그러한 것을 보면서 짜증낼 만하지 않습니까? 이 마사를 뿌리면, 찌푸리면서 아, 나에게 있는 게 이거밖에 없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렇지 않습니까? 나에게 좀 모든 것이 풍성하게 나에게 있으면 좋겠는데, 모든 것이 차고 넘치면 좋겠는데, 경제적으로도 내가 어려움 없이 힘든 것 없이 그냥 뭐 좀 이렇게 잘 살았으면 좋겠는데 없다는 거예요. 늘 부족하다는 거예요. 먹을 것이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어떻게 하셨습니까? 그 작은 어린 아이의 도시락이지만 그것을 보고 불평한 것이 아니죠. 짜증낸 것이 아니죠. 그 말씀을 보면 뭐라고 얘기를 하냐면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셨다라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앞에 감사했다는 것이에요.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나니까 수만 명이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나 남았다라고 성경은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렇게 기록했다라고 하는 것은 뭐냐면 우리의 삶도 우리의 생활도 그렇게 된다는 것이에요. 그렇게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러한 모든 삶과 여건과 환경과 모든 것이 때로는 부족하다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하나님 앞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갈 때에 이러한 풍성한 은혜의 삶을 살 수 있는 것이지요.
감사라고 하는 것은 기적을 낳는 것 아니겠습니까? 감사가 있을 때 그런 기적이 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여건이, 우리의 환경이 아무리 내가 짜증 낼 수밖에 없는 그런 환경과 여건이라 할지라도, 고생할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라 할지라도 그럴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내가 만족할 수 없는 그런 사건들이 너무나 많이 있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그런 얘기를 마게도니아 교회를 바라보면서 너희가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 또 많은 시련 가운데 있지만 너희들의 모습을 보니까, 내가 너희들의 소식을 들으니까 너희들이 참 기뻐한다는 것을 내가 얼마나 감사한지 모른다는 거예요. 기뻐할 뿐만 아니라 네가 너희들이 그렇게 어렵고 힘든, 힘듦에도 불구하고 풍성한 연보를 보내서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 사역을 위해서 기쁘게 헌신하는 그런 모습 정말로 감사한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 여러분의 모습이 어떠하든지 저물어가는 그런 베세다 들판에서 먹을 것이 없어서 이리저리 방황하는 그런 나의 삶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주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들 되기를 원합니다. 내 주머니에 한 데나리온이 없어도 주님께서 우리에게 바라보고 있는 것은 뭐냐면 감사라는 것이에요. 우리가 지금 추수감사절을 앞에 두고 감사의 시절을 보내고 계절을 지나고 있지 않습니까? 어저께 좀 차를 타고 이렇게 조금 이렇게 야외로 잠깐 나갔다 왔어요. 제가 일부러 이렇게 좀 갔다 왔는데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 자연을 아름답게 이제 바꾸셨는가, 좀 단풍도 좀 보려고. 뭐 아직 이렇게 멋있게 든 건 아니에요. 뭐 어떤 나무는 단풍도 들었고 이랬는데 그렇게 보면서 참 감사하다. 좀 시간이 더 지나면 더 멋있게 이제 단풍도 들고 뭐 그러겠죠. 그런 것들 보면서 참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서 이렇게 시시각각으로 모든 것을 바꿔주시고 모든 것을 이렇게 이루어 나가시는구나. 우리의 삶도 우리의 생활도 하나님께서 바라보시면서 우리에게 필요한 대로 적절한 대로 바꿔주시고 환경의 은혜를 주시는 것이에요. 여러분, 이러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는 부족하지만 연약하지만 하나님이 함께하면 되는 것이에요. 여러분, 요한복음 십일 장에 가서 말씀 보면 나사로가 죽은 사건에 대해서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가 사랑하는 그런 나사로가 죽은 것에 대해서 주님께서 그 무덤을 향해서 가면서 비통하게 우시면서 말씀을 하지요. 돌문을 옮겨 놓으라고 하는, 그 무덤 문을 옮겨 놓으라는 말씀을 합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앞에 감사 기도를 먼저 합니다. 하나님, 내 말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거기 말씀 보면 그렇게 되어 있어요. 요한복음 십일 장의 말씀 보면 아버지여 내 말 들으신 것을 내가 감사하나이다. 항상 내 말을 들으신 줄을 내가 알았나이다. 그러나 이 말씀을 하옵는 것은 둘러선 무리들을 위함이니 곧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을 그들로 믿게 함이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기도하시면서 감사했습니다. 그렇게 감사 기도를 하신 후에 외치는 거죠. 나사로를 향해서 외쳤습니다. 나사로야 나오라는 것이에요. 그런 외침이 예수님의 외침을 들었고 듣고 누워있던 죽어있던 배로 동냥 꽁꽁 묶어있던 얼굴과 몸과 모든 것을 그런 감은 채로 나사로가 나온 것이에요. 할렐루야. 하나님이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것을 들으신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기도, 우리가 감사하는 기도 하나님께서 들으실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그대로 적용시키고 이행하시고 응답하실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감사가 우리 가운데 차고 넘쳐야 되는 것이죠. 아무리 소망 없는 것 같은, 죽은 것과 같은 그런 돌무더미과 돌, 돌무더미 그냥 우리의 앞을 콱 막은 것과 같은 우리의 삶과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모습이라 할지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더욱더 감사하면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시는 거예요. 열어주시는 것이죠. 살아계신 하나님을 많은 사람들 앞에 나타낼 수 있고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은혜가 있는 것이지요. 우리가 늘 감사하면 우리의 마음도 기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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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뻐지지 않습니까? 우울한 마음이고 뭐 그렇지만 우리가 감사하면 기쁜 마음으로 바뀌어지게 되는 것이죠. 원망하고 짜증내고 불평하다 그러한 것들이 감사하게 되면 바뀌어지는 것이에요. 뭐 예배 전에 우리 양 집사님하고 잠깐 대화를 나눴지만 양 집사님의 그 일로 인해서 뭐 몇 달간 고생을 하면서 뭐 양 집사님 저한테 말씀 그런 말씀은 안 하셨지만 제가 생각을 해보면 우울할 만한 일이에요. 짜증낼 만한 일이에요. 불평낼 할 만한 일이에요. 그러한 일이 있었거든요. 근데 그 일을 이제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하고 마지막 편지 보내기를 당신이 나에게 한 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뭐 좋지 못한 그러한 일이지만 내가 당신을 용서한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당신을 용서한다라고 하는 감사의 마음으로 편지를 보냈더니 그 즉시로 그 일이 해결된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감사하면서 그러한 마음을 가지니까 그동안 몇 개월 동안 그것 때문에 속상하고 몇 개월 동안 했던 것이 바뀌어진 거예요. 해결이 된 거예요. 얼마나 기쁜 일인지 몰라요. 기쁘시죠, 집사님? 네.
여러분, 우리의 삶이라고 하는 게 우리가 감사하면서 산다는 것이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현재의 삶도 그렇지만 우리의 모든 앞으로의 삶, 우리의 미래의 삶, 우리가 소망에 대한 그러한 귀한, 귀한 것들 우리가 누리면서 하나님 앞에 나갈 수 있는 것이에요. 내가 감사하니까 내 마음이 기뻐지는 게 우울하고 원망하고 불평의 그런 마음들이 바뀌어지고 기쁨의 마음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앞으로의 내 모든 삶도 내가 감사하면서 나간다라고 하는 것. 그러면 기쁨의 삶으로, 은혜의 삶으로, 소망의 삶으로 바뀐다라고 하는 믿음의 확신이 있게 되는 것이지요. 그러니까 내 모든 것이 귀하고 복되게 달려가게 되는 것이지요. 이러한 마음이 되어지면 내 마음이 풍성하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더 나누는 것이지요. 더 베푸는 것이지요. 귀한 손길이 우리에게 차고 넘치는 것이지요. 오늘로 살아가는 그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합니다. 우리가 앞을 봐도 뒤를 봐도 좌우를 살펴도 정말로 사랑이 메말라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너무나 냉정한 사회 가운데 있다고 얘기를 합니다. 특히 우리 믿는 사람들이 바라볼 때에 죄악이 가득한 세상들이 너무나, 세상과 그 사람들이 너무나 많이 있어요. 그 일들로 인해서, 그 모습들로 인해서 우리의 삶 역시 마찬가지로 때로는 역경이 있고 풍파가 있고 또 고난이 많이 있습니다. 이러할 때이지만, 이러한 시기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지만 하나님의 있는 귀한 은혜를 가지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진 귀한 사랑과 축복을 우리가 기억을 하면서 하나님 앞에 믿음을 흔들리지 아니하고 하나님 앞에 굳건히 서서 하나님 앞에 더욱더 감사할 수 있는 귀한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의 말씀 보니까요, 감사함이 넘치게 하라고 그랬어요. 흘러 넘치게 하라는 것이에요. 흘러 넘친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얼마 전에 뭐 한국에서 큰 태풍이 와가지고 막 물난리가 나고 뭐 그냥 말도 아니었지 않습니까? 뭐 서울도 뭐 다 잠기고 막 그러지 않았습니까? 그게 물이 그래서 뭐 그런 너무나 많이 비가 오고 그러니까 흘러 넘치더라고요. 뭐 그것이 좋은 아파트건 뭐 어떤 뭐 좋은 차가 있는 곳이든 상관없이 그냥 흘러 넘치더라고요. 이 성, 오늘 성경에 표현되어 있는 표현이 바로 말씀하고 있는 표현이 그거예요. 흘러 넘치게 하라는 거예요. 우리 마음과 심령 속에 있는 하나님을 향해서 또 우리가 가지고 있는 그러한 모든 것 가운데서 그 감사함을 흘러 넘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 물이 흘러 넘치니까 뭐 어디든지 다 가서 다 그냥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흘러 넘치는 것. 여러분 마음과 심령 속에 감사가 이렇게 흘러 넘치는 여러분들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감사라고 하는 것은 행복해지기 위한 연습이에요.
불행하는 것은, 불평하는 것은 불행해지는 연습입니다. 그래서 자꾸 불평을 하고 원망을 하면 우리의 삶이 더욱더 더욱더 불행해지게 돼 있어요. 그러나 더욱더 감사하면 우리의 삶이 더 행복해진다라고 하는 삶, 그런 사실을 여러분 기억을 하시길 원합니다. 우리가 추수감사절을 앞에 놓고 정말로 여러분께서 늘 마음속에 심령 속에 정말로 이렇게 우리에게 주신 귀한 하나님의 사랑을 기억해서 흘러넘치도록, 무엇이? 감사가 흘러넘치도록 그렇게 살아가시길 원하고, 특별히 이번 한 주간 여러분 지내시면서 정말로 여러분의 입을 통해서, 여러분의 마음과 심령을 통해서, 또 여러분의 모든 표정들을 통해서 정말로 감사가 흘러넘치는 그러한 한 주간, 그래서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릴 수 있는 귀한 복된 여러분들 또 한 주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